네, 지난번에 이어서 200m부터 공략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0-1 같은 경우에는 몰디르만 죽이면은 끝나는 스테이지지만 사실은 몰디르를 공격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적을 죽이다시피 해야 되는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네, 종류에 따라서 회피나 도발이나 카운터 이런 것들을 쉴 새 없이 쓰는 잡몹들이 등장을 하고요. 얘네가 몰디르를 공격하는 것을 계속해서 방해를 할 겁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몰디르는 무장해제를 계속 넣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장해제를 피하면서 최대한 집중적인 딜을 넣을 수 있도록 구성을 하는 게 좋은데 그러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냥 J파티 넣고 광역 반격으로 때려잡는 게 가장 손쉬운 스테이지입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적들의 공격력이 꽤나 높은 편이기 때문에 파티 자체가 위험해질 정도의 그런 정도의 높은 공격력은 아니더라도 제이가 깔아놓은 보호막이 한 번의 공격으로 그냥 벗겨져 버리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뉴바벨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뉴바벨만으로는 약간 부족하고요. 여기에 이제 보호막을 조금 더 유지를 해줄 수 있는 피해 감면 관련 캐릭터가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문제는 이제 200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1, 2, 3 스테이지가 나눠져 있고 여기서 쓴 캐릭터는 뒤에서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카카니아를 여기서 써버리면은 뒤에 가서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니아는 아끼시고 여기서는 바바라를 투입을 해서 피해 감면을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바라의 경우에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피해 감면을 패시브로 부여를 해주기 때문에 바바라를 넣고 제이를 굴리면은 타수를 확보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머지는 일반적인 제이 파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Easier to fight here than a back alley.
그냥 적이 뭘 하든 간에 열심히 보호막만 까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보통 제이를 뉴바벨과 같이 쓰시게 되면은 뉴바벨이 보호막 리필을 그냥 미행동으로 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제이 보호막만 딸랑 쓰고 다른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I've got some trouble brewing.
근데 문제는 이번 스테이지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공격 한 방에 제2의 보호막이 벗겨지는 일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뉴바벨의 보호막을 수동으로 한 번 더 사용을 하셔서 첫 번째 공격에 제2의 보호막이 그냥 날아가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뉴바벨이 미행동으로 까는 보호막은 일단 한 대를 맞고 나서 발동이 되기 때문에 그 첫 방에 제2 보호막이 까져버리면은 이제 해당 캐릭터는 앞으로 반격 트리거로 참여를 하지 않게 되어버리고요. 그러면은 이제 딜 로스가 생기기 때문에 처음부터 얘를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Pause.
Time to heat up the forge. My turn.
뭐 어차피 바바라는 행동을 아예 안 해야 되는 캐릭터고
Give me the
Walking training.
로페라도 행동을 그다지 많이 잡아먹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뉴바벨 쉴드 까는 게 그렇게 부담스러운 파티가 절대 아닙니다.
Hate Street style.
Run, start running.
네, 보시다시피 한 대를 맞고 나서 보호막 리필을 해주기 때문에 만약에 뉴바벨 쉴드를 미리 쓰지 않았다면은 방금 그 한 방으로 제2 보호막이 그냥 벗겨졌을 겁니다. 이런 거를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네요. 이후에도 보호막을 일단 깔았다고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맞지 마시고 뉴바벨로 항상 미리미리 리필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Bow.
Get ready.
가주시면은
This is going to be a crowd pleaser.
조금 더 효율적으로 파티를 굴리실 수 있게 됩니다.
I've got some trouble brewing.
A sharp blade.
Wait for the pop. Stay put. This'll hurt longer if I miss.
Walking training.
What you think about this?
네, 그렇게 신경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벗겨지는 일이 생기죠. 이런 식으로 적의 공격력이 꽤나 아프기 때문에 신경을 계속해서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Time to heat up the forge. A sharp blade.
Pause.
Time to heat up the forge. My forge, my rules. Why don't I introduce you to the lady in my life?
Walking training.
Hate Street style. Hey, this body's all natural.
네, 이후로는 그다지 특기할 만한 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J 파티의 특성상 J의 반격딜은 갈수록 강해질 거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격력이 확보가
You want to ride in the corner of butt
Ready?
되면은 이제 잡몹들도 하나씩 죽기 시작하고 그쯤 되면은 얼추 정리가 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Aim.
Down.
I've got some trouble brewing.
Melt it down, forge it up.
대략 한 10턴 정도 진행을 하면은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이제 늦어도 한 12턴 정도에는 보통 정리가 되기 때문에
Run, start running.
I never miss.
좀 지루하시더라도 보호막
Most of the time, anyway.
Run, start running.
열심히 까먹지 말고 깐다, 이것만 지켜주시면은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Fire.
만약에 제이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득이하게 안조날라를 쓰든지 아니면은 이제 다른 높은 공격력의 파티를 꾸려 오셔야 되는데, 그 경우에는 파티를 꾸리실 때 구성을 조금 더 섬세하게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Hey, this body's all natural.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몰디르의 경우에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에게 계속해서 무장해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은 메인 딜러가 공격력이 가장 높지 않게 배치를 해주셔서 무장해제를 이제 가급적 행동을 덜 하거나 아예 하지 않는 캐릭터가 맞도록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는 캐릭터는 머큐리아인데요. 머큐리아가 기본 공격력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가령 제가 안조날라가 이 300-2 스테이지 하다가 짜증나가지고 12공명까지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공격력이 지금 머큐리아보다 낮거든요. 이런 식으로 머큐리아 기본 공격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이제 주의하실 점이 이 파티 구성에서 보이는 이 공격력이 기준이 아니고요. 이 통찰 효과들 보면은 보통 이 통찰에 전투 진입 시 공격 증가 옵션이 있는 캐릭터가 있고요. 혹은 받는 피해 감소 이런 식으로 다른 옵션이 있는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티 선택창에서 보이는 공격력과 실적용치가 다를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사실은 그래서도 머큐리아가 추천될 만한 캐릭터인 게, 머큐리아의 경우에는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공격 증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머큐리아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9버전에서 애용했던 캐릭터로는 아니 밑에 있나?
네, 37이 이 분야에서 또 상당한 성능을 내줍니다. 이통찰 효과가 없기는 하지만 기본 공격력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37쪽으로 무장해제가 많이 날아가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을 하면은 효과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의가 없다면은 대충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Should I start running?
이때 계약 상대로는 천체나 암석 캐릭터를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잡몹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잡몹의 행동이 굉장히 성가시기 때문에 전체에다가 한꺼번에 매혹을 넣어줄 수 있는 천체나 암석과 계약을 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Perfectly understood. It's newly another jar?
네, 1형상 이상이 아니면은 매턴 전체 스턴을 넣는 거는 불가능하지만 이제 제가 겸사겸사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공랑으로 데려왔거든요. 공랑의 경우에는 어차피 행동을 두 번밖에 웬만해서 못하니까 데려왔는데 전체 공격, 전체 추가타는 발동을 하지 않더라도 어차피 이 욕망의 향연 1스킬을 직접 써서 한 대상을 스턴을 시키는 것은 가능하기 때문에 가령 이 친구는 이제 도발을 쓸 거거든요. 그러면은 귀찮아지니까 얘한테 넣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수동 컨트롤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ere they are. You don't want to miss it. Flee, mortals!
Walking training.
네, 이런 식으로 이제 pinpoint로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이후로는 이제 가장 이상적인 전개는 계약자가 두 번 행동하고 안조날라가 한 번 다시 행동을 해서
It's newly made. Another jar? Perfectly understood.
행동 불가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찬송도 다시 갱신하는 이런 식으로 스택 관리만 열심히 해주시면은 잡몹들 금방 죽으면서 끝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Got you. It's strong. Enjoy.
Feel my dark embrace.
이제 이런 식으로 반격에 의해 들어오는 무장해제는 공격력 관리 같은 걸로 막을 수 없지만 기본적으로 안조날라 같은 경우에는 공격 스킬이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무장해제를 우르르 맞아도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Please, allow me. Ugh.
이제 계약자가 무장해제를 당하면은 이거는 조금 귀찮아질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컨트롤로 극복을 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만약에 계약자가 무장해제를 많이 당해서 행동이 어려워졌다 하면은 그만큼 안조날라의 공격을 직접 하시면 되겠죠.
Perfectly understood. Perfectly understood. It's newly made this year. Perfectly. Shall I, Master?
To the right.
Stay back, I say.
그리고 이런 식으로 깡딜로 깨질 때 이제 참조하시면 좋을 게
Do you have a little faith in me, Master?
Look.
잡몹이 퇴장할 때 영리 상태에 진입을 하는 패턴이 많거든요.
Run. Start running.
그렇기 때문에 빨리 깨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필요할 때에는 잡몹을 건드리지 않게 배치를 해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Sweet dreams.
지금 사실 원래대로였으면은 이렇게 공랑이 얻어맞게 방치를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지금 어차피 아이 민망해라. <laughs> 저는 몰디르가 지금 죽을 줄 알고 이렇게 대충 낸 건데 안 죽었네요.
Pause. To the left.
근데 이번 턴 버티고 다음 턴 가면은 이제 죽을 테니까요.
Down. Run. Start running. This'll help.
결과적으로는 실패해갖고 지금 <laughs> 좀 민망해졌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조금 전에 제가 공랑의 행동을 먼저 해서 잡몹이 이제 천사초대 광역기를 맞고 죽어버리게 되면은 몰디르를 대상으로 궁극기를 쓰는 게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Run. Start running. Run. Start running.
궁극기 데미지가 안 들어갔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일기로 몰디르를 죽여서 끝내려고 했던 건데 민망하게도 실패를 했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무장해제 관리만 해주시면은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200-2 스테이지인데요. 사실은 여기 때문에 안조날라를 1스테이지에서 아낄 수 있으면은 아끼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높은 공격력과 많은 행동 횟수를 가진 잡몹을 여럿 데리고 등장하는 보스이기 때문에 얘네를 이제 천체나 암석과 계약한 안조날라가 한꺼번에 묶어줄 수만 있으면은 굉장히 손쉬운 스테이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구성을 해주시면은 좋기는 한데, 사실은 안조날라를 1스테이지에서 아끼기 위해서 J파티 같은 걸로 공략을 한다 이래버리면은 1스테이지가 12턴 가까이, 15턴 가까이 들어가는 그런 굉장한 장기전이 되기 때문에 1스테이지에서 피곤하나 2스테이지에서 피곤하나 그게 그거기는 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안조날라를 1스테이지에서 이미 써버리신 경우에는 2스테이지는 그냥 심플하게 상성 파티인 천체 파티로 꾸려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욕심 같아서는 보스의 추가 행동을 막기 위한 레굴루스를 투입을 하고 싶은데, 레굴루스가 9버전 캐릭터다 보니까 치명타율이 굉장히 모자라고요. 그래서 열정을 확실하게 깎아준다는 보장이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굴려보니까 행동 낭비만 심하고 제대로 tactic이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애석하지만 활용을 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봉인 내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봉인도 어려워서 이거는 그냥 맞아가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Please stand behind me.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스가 최종 술식을 사용한 후에 들어오는 전체 침묵을 어떻게 해결을 할지를 고민을 해줘야 되는데요. 투스페어리를 넣고 이제 보스가 최종 술식을 사용하기 전에 투스페어리의 궁극기를 장전을 해놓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Form the connection between numbers.
Hi.
네, 이후의 진행은 그냥 반복이기 때문에 배속 재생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이렇다 할 tactic이랄 게 없고요. 그냥 최대한 버텨가면서 열심히 이제 잡몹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보스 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딜이 출중한 파티를 구성을 할 수 있다면 그냥 보스를 1.4에서 빠르게 끝내셔도 되는데, 지금 요 파티 같은 경우에는 버티는 게 다소 힘들기 때문에 보스가 잡몹에게 넣어주는 상처 디버프를 활용을 해서 최대한 빠르게 잡몹부터 잡아준 상황입니다.
사실은 보스랑 잡몹 피통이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는 않거든요. 보스가 약 11만 정도, 그리고 잡몹이 7만 정도인데, 물론 비율로만 따지면 상당한 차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딜이 팍팍 나오는 그런 파티라면은 4만 정도는 그냥 한두 대 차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보스를 그냥 빠르게 잡는 게 훨씬 좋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라도 충전이 되지 않는 이상 2만 딜 내기도 힘든 그런 구성이기 때문에 잡몹부터 안전하게 잡아준 상황입니다. 이게 정석이라면 정석 공략일 텐데, 보시다시피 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지고요. 그리고 턴수가 늘어진다는 거는 15턴 이후에 적이 광폭화를 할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성도 거기까지 늘어질 경우에는 오히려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제가 요 정도 파티로도 가능은 합니다 라고 보여드리려고 겸사겸사 찍은 거고, 웬만해서는 그냥 1스테이지에서 J로 버텨서, J로 편하게 버텨서 1스테이지 깨시고 2스테이지에서 안조날라 데려다가 팍팍 그냥 잡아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굳이 안조날라가 아니더라도 고스펙 고공명 들어가 있는 높은 스펙의 캐릭터로 그냥 빠르게 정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뭐가 됐든 이제 스펙발로 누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정말 정말 노파심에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에즈라 없는데 어떡해요, 릴리아 없는데 어떡해요, 이런 질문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캐릭터가 많은데 최소한의 수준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온 거고요. 원래는 릴리아가 광상 업그레이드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스펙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한 데가 있어야 정상이긴 하지만, 이번 빗속의 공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생각의 원형 가이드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윈드송이 워낙에 큰 수혜를 받았기 때문에 광상 업그레이드를 하고도 릴리아가 윈드송에게 약간 밀리는 감이 없잖아 있는 게 솔직한 심정이기는 합니다. 아무튼 요 정도로 클리어를 할 수 있었네요. 1스테이지, 2스테이지에서 이렇게 선택적으로 둘 중에 하나를 고생을 하고 오신 분들이라면은 3스테이지는 중독덱으로 편하게 미시면 됩니다.
이게 계속해서 의지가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파티 구성은 저장을 할 수 있으면서 정작 의지가 같이 따라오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의지가 저거는 꼬인 거니까 잘못 따라하는 일 없도록 해주시고요. 중독덱으로 그냥 미시면은 되는 스테이지입니다. 이게 원래는 이 스파토데아가 아군이 buff나 카운터를 썼을 때 본인의 공격력을 강화하고 debuff나 치료를 썼을 때 본인의 방어력을 강화를 하기 때문에 이게 갈수록 맞는 건 아프고 때리는 거는 약해지는 그런 스테이지여야 정상이지만 중독덱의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인 공격 유형이 debuff 스킬이고요. 그래서 피해 감면만 늘어나고 총력은 쌓이지 않는 상황인데 중독 딜이기 때문에 고정 딜이고요. 그래서 피해 감면이 아무리 많이 쌓여도 상관없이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독 deck으로 그냥 미시면은 여기는 편하게 밀리는 스테이지입니다.
Let us have a fair fight.
원래 기존의 우투에서 스파토데아가 나오면은 거의 통곡의 벽이었는데 이번에 정말 후련하게 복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인 것 같습니다.
This way, please. My child.
What's this?
At your service. A bloody handprint on broken glass. Classic.
제가 벌써 이 얘기 한 5번, 6번 한 것 같은데 특히나 리버스에서 중독딜이 지금 너무 사기적인 상황이라서 중독덱을 꾸릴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꾸리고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Oh. Your room is ready, dear.
Oh, I call upon you.
사실 예전에 37이 처음 나왔을 때 추가
Heed my... Oh, I call upon you.
Knock, knock.
타격이 너무 사기적이어서 이걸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이러나 했었는데 결국에는 아직도 balancing이 그렇게
Room service.
Get back and stay back.
깔끔하게 잡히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아예 포기를 하고 플러터 페이지나 이런 캐릭터를 내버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인데 제가 보기에 지금 같아서는 중독이나 고정딜도 약간은 개발팀의 손을 이미 떠나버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넘사벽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Luke will foresee your ending. Your punishment will come.
This way, my child.
What's that?
Heed my prayer.
이게 원래는 강화 요소를 딱히 못 받는 대신에 개수가 이제
A real troublemaker of a guest, aren't you? Shh.
적당하든지 아니면은 다른 게임의 도트딜처럼 적의 체력 대비
Ah, it seems to be mixed up. It should be fine, right?
The name of darkness.
공격력이 들어가든지 이런 특수 gimmick으로 배정이 돼야 될 그런 성격의 데미지인데, 이게 리버스에서는 정말
Do keep calm, please.
외부 요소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데미지 이런 식으로 쓰는 의미로서의 고정딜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고난이도 컨텐츠가 되면 될수록 사기적인 성능을 보일 수밖에 없고요.
Just grand.
그래서 이 얘기도 전에 했던 얘기 같은데, 실제로
What's this? What's that?
What's that up?
Light the bonfire. I remember.
그 황혼의 소리 선망 레벨 높은 클리어 기록을 보면은 거의 다 중독deck이죠.
Ah, it seems to be mixed up. It should be fine, right? Store owner said it was very effective. Please believe me.
피해 감면이랑 방어력이 너무
You're waking.
The same shadow from the same light.
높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중독deck 말고는 건드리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했었는데, 이게 앞으로의 컨텐츠에서도 분명히 그런 일이 반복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개발팀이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 네, 원래는 이렇게 녹아버리면은 안 되는 페이지거든요. 네, 너무나도 편안하게 녹아버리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더비 광상 업그레이드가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막판에 카카니아 정도가 아마 녹아서 죽을 수 있는데, 이미 중독이 충분히 쌓인 상태라면은 캐릭터 하나 둘 정도 죽어서 터져도 크게 무리가 없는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네, 여기까지 클리어를 하신 분들은 이제 요 생각 탐색 보상을 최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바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시고 일단은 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 이제 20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200m까지고 지금 최대치 보상이 여기까지밖에 열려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쉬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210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이어서 준비를 해볼게요.